와이 샷건인지 저격인지 씨발. 화면 또 놓고 마지막으로 그만 좀 넣었으면 좋겠고.
아, 진짜 이거 심했다, 사주세. 할 말이 없다.
O, P, O, B. 녹여. 오른쪽 샷건 만들었고 오빠제 뒤 도와주러 가야지. 쟤네 좀 그만 죽으면 안 되나? 버프 들어오기 전에 죽어버렸네 얘네.
봐봐요. 두 명이서 때리는 거 녹는 거 봐요.
웃긴 게 두 명이서 때리잖아. 버프 들어오기 전에 죽어버려.
아니, 버프는 들어왔는데 스택이 보이기 전에 삭제돼.
아, 그런가?
<laughs> 근데 이건 진짜 심했다.
쟤는 이제 밖으로 나오는데 뭐 하는 생각이지?
법사진이 애들 뚱돼지가 머리 5만씩 들어가.
D, D, D.
뚱돼지가 머리 5만씩 들어가.
쟤네 또 죽었어. 아, 또 죽어. 꺼져.
Warning, an agent on your team requires
다 죽네, 다 죽어. 에이, 아니, 왜. 쟤네 그만 죽으면 안 돼?
아, 그만 좀 안 될까? 입니다.
우리가 살려가기 너무 귀찮다.
살리러 가는 게 더 오래 걸리겠다.
두 명한테 버스 타는 거 너무 오바이다.
아, 또 어디로 사라지지?
우리 새끼 폭탄이네.
에이, 쓰나 새끼야.
삭제. 먹어서니 설치하러 가야지.
Agent, you need to place those explosives.
아이, 씨발. 아, 버그.
Agent, you need to place those explosives.
설치 안 됐어요? 됐네.
됐어요. 버그 때문에 껴가지고 설치를 안 했었어, 방금.
이거 진짜 이기겠는데?
내가 보기에
이거 그냥 1차 디비전 나왔을 때 아재 폭발탄 끼우고
지우면서 다니면 될 것 같은데.
그냥 한 명씩 지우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어차피 포탄 어그로가 다 쟤들한테 끌리더라고요.
또 누웠어.
지금 앞에 있다 보니까.
그만 쳐누워. 하루 종일 눕냐.
그러니까 니는 하루 종일
봐줘요 달라고 이거 말고. 미친. 혹시 내가 끼고 있는 템 중에 스태미너 있나? 증가 있나? 회복 스킬 증가? 왜 이래 회복력이 심하게 높지? 아닌데. 뭐지? 힐 버프가 안 들어와서
그냥 스택 쌓이는 순간 저격수는 삭제.
얘네 또 넣었어.
졸라 노답이다 진짜 이거. 이거 게임 할 때마다 노답이라는 진짜.
난 얘네가 너무 노다. 암 걸릴 것 같아. 막 살이 생길 것 같아, 지금 몸에.
아, 이제 저한테 그거 있어요. 어우.
뭐 있다고요?
드론.
드론? 가고 있어.
그냥 에너지 바 빠름. <laughs> 와.
기다려요. 살려줄게요.
아, 뒤에서까지 같이 때려가지고.
아, 완전 다운됐구나.
Agent on your team is down.
아니, 뒤에서 중기관총이 때리고 있을 줄 몰랐어.
Requires assistance.
아니, 드론부터 보세요.
드론 여기 못 사요. 멍청이.
여기서 살려짐?
자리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이 새끼를 잡아야.
한 명 빈사.
씨발, 진짜.
그런데 뭐, 우리 팀 한 놈이 살리겠지.
안 아픈데?
땡.
드론 안 아픈데? 정말 아파.
중기관총이 아프다, 중기관총이 아파.
<laughs>
응. 스택 쌓이면 녹네, 녹아. 아유, 내가 할 말이 없다, 이거는 진짜.
잘하면 15라운드 우리 밀릴 것 같아.
네?
저 두 놈이 딜이 안 나와가지고 우리 밀릴 것 같아. 쟤네 둘 때문에.
지금, 아직 버그 때문에 그게 안 될라나? 그게 안 고쳐서 쓸라나?
안 고쳐졌을 거예요. 중첩돼가지고 막 6명, 6명씩.
그럼 아직 저희들이 같이 움직이죠, 그러면 그때.
네, 그래야 돼. 15라운드 우리 같이 있어야 돼.
딴 라운드는 괜찮은데 15라운드는 좀 같이 있어야 돼.
체력 회복이나 말해.
쟤네 지원을 깔아놨는데 우리가 씹어먹네.
아니, 나는 뚱땡이 방어도랑 체력이 이렇게 적을 줄 몰랐어. 라바탈 뚱땡이 저거 기관총병 체력 많잖아요, 엄청.
많은 적은 수준 아니야. 이거 어디야? 쟤네 너무 몸이 일인가 쟤네.
아니, 지금 몇 분 걸렸어요, 이거? 한 10분?
제지도 안 하는데 일단 너무 빠름. 전폭보다 이게 더 빠른 것 같아. 전기드론 컷?
전기드론 컷. 전기 드론만 컷하면 어떻게든 답 나온다.
제발 서버 아프지 마.
아, 제발 서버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우리가 죽어. 안 하던 사이 우리가 맞아 죽어.
그래도 다행이다.
쟤 또 왜 누워있어?
쟤 또 왜 누워있어?
1차 디비전. 오, 1차 디비전. 왜 누운지 이유를 알았어. 1차 디비전. 내가 잘못 봤나 13만 든 것 같은데, 불가. 아, 1차 디비전 어디가? 디비전! 어디가? 이건 개새끼야. 나도 개새끼긴 하지만. 너만큼 아닌 것 같다. 나보다 센 새끼가 어디 동안? 아니 AI가 너무 똑똑하니까 이게 개빡치네. 새끼 보소. 4만 3만 해박힌다, 저거도.
와, 1차를 저격총으로 녹이고 있어.
다 잡았어요? 저거? 이거? 하나 남았네, 지금.
한 놈.
오, 돌 들어온다, 임마. 니 폭탄 떨어져요. <laughs>
이제 끝나간다. 이제 마지막이다.
아, 방어링크 안 돌아왔어.
저거 방어 링크가 있어.
왔다. 온다. 넌 온다.
맞다, 왼쪽부터 가죠.
맞아요. 넌 온다.
Device detected.
저 폭발탄.
얍. 직각 났다.
죽었는데?
죽었죠.
Agent, you need to get those explosives placed.
가죠? 설치하러.
잠깐만요. 방어.
얘 달릴게요. 일단 이 새끼 다 죽여야 되나? 덮치고 가야 되나?
아, 저거.
어떻게 돼요? 일단 녹이면서 가고 있는데.
앞에 있는 것만 죽여. 앞에 있는 것만.
와! 들켰다. 터렛 또 났어. 터렛 때문에 이게 오덕가도 나오나.
Agent, you need to get those explosives placed.
아, 이제 꺼드릴게요.
얍.
빨리 와요.
아, 나 과술, 제발, 과술 쿨.
풀 됐어요. 껐어요.
갑니다.
살리시면 돼요.
내가 죽더라도 신경 쓰지 마시라요. 오, nice 어그로. 우리 팀 nice 어그로. 됐다, 끝났다! 녹화는 해놨으니까 올려놔야지. 다 주세요, 대전실 방금.
아니, 그냥 깨는데.
그냥 깹니다.
<laughs> 미쳤다, 이거. 아, 이거 진짜 미쳤다.
What the fuck? 이런 대사 안 하네. 대사 없어요. 대사 없이 끝냈음. 뭐야, 이게. 의문.
Hostile vehicle destroyed.
아이, 씨발.
별로 할 말이 없다, 이거.
Good job out there. We lost some really good people, but if that APC hadn't been stopped, the situation would have been much worse.
전문 전술가 권총집 왜 자꾸 좀.
We managed to stop any airstrikes on the city.
아이고야.
For now. If the LMB regroups, we risk losing everything we've worked so hard to gain.
근데 무슨 체력 뜬 거 그런 거 없어요?
체력 등요. 전문 전술가 가져갈래요?
Stability won't come easily. We can't rest just yet.
뭐 어디 부분인데요?
None of us can.
권총집.
권총질 3개짜리?
Lau out.
예, 예.
일단은 줘보세요.
527, 516, 504.
일단은 줘봐봐요.
가져갈래요?
일단은 줘보세요. 일단은.
이거 하나밖에 못 줘요, 지금. 근데. 방어력이 호구다, 근데. 일단 가져가요. 넣어볼게요. 결국, 가져가세요.
일단은 줘보세요. 일단은.
쓰레기죠, 은근.
아, 이건 좀 별론데. 그냥 제가 지금 뜬 게 낫겠.
그쵸?
아, 네. 지금 더 신기한 거 나왔어.
이게.
그거 방어도 850짜리 기동 타격대 권총집.
<laughs>
미쳤네.
땡겨다.
빙고. 노다.